음. 네, 안녕하세요. 절대 권력을 꿈꾸다 시작하겠습니다. 교과서는 1, 2, 3. 절대 권력. 절대 권력은 절대적, 엄청 강하다 이런 의미가 이제 나타나 있죠. 절대 왕정, 절대로 강한 왕의 정치 이런 의미 같은데, 요게 이제 유럽에서는 그 르네상스가 끝나는 16세기, 18세기 좀 걸친다고 해야 될까요? 르네상스가 14, 16세기잖아요. 여기 16, 18세기 절대왕정. 절대왕정 자체를 붉은색으로 해야겠군요. 자, 절대왕정. 왕이 엄청 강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중앙집권을 하겠죠. 그렇죠? 중집. 집에서도 권력을 가장 강하게 가진 부모님이 계십니까? 네. 한 나라에서도 권력을 다 잡은, 다 가지고 있는 이제 자가 이제 절대 왕정, 절대 군주라고 하죠. 군주. 군주가 왕이고 지배자니까. 그래서 이들은 이제 그때 정치적으로 이제 왕권 신수설 이거를 이제 내세웠어요. 왕의 권리는 신, 이게 갓이죠. 갓. 신이 수 받았다. 신에게 받았다는 거예요. 신에게 받았다는 썰이다. 왕권은 신에게 받았다는 이론이다 라는 뜻이죠. 원래 왕보다 교황이 원래 강했잖아요. 중세시대 때. 그런데 교황의 권력은 그 베드로로부터 나온 거 아시죠? 베드로의 후계자. 베드로는 예수님의 거의 수석 제자잖아요. 최고 제자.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이잖아요. 즉 교황의 권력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라고 볼 수 있죠. 근데 교황이 망하고 그 자리에 왕이 쏙 가면서 이거 쏙 바꿔버린 거죠. 신에게 권력을 받은 것은 바로 왕이라고. 이게 왕권 신수설입니다. 그럼 성경책에 뭐 이런 데 있을까요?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로마서에 보면 아마 있을 거예요. 그 로마서가 바울이 지었잖아요. 바울이 그 권력자들의 명령 들으라고 했거든요. 성경에. 어쨌든 그리고 이 절대 왕, 이 군주 왕은요, 그 자신의 명령을 따르는 관료제, 평민 출신입니다. 상비군. 평민들이 많아요. 이들을 통해 국가를 다스렸다. 그러니까 공무원하고 여러분 직업군인이기 때문에 돈이 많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관료제와 상비군을 유지하기 위해 절대군주는 막대한 비용이 필요했다. 그쵸? 돈 많이 필요하죠. 월급 300만원 뭐 이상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조세 제도를 정비하고 수출을 장려하고 수입을 높이는 중상주의 정책, 중요시했다 중입니다. 무고일중, 상공업을 중시했다. 이런 정책이에요.
그래서 유럽은 그래서 상공업을 되게 중시하죠. 근데 우리나라 중국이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상공업을 중시하지 않았죠. 농업을 중시했죠. 그래서 그런 역사적인 그런 차이가 이제 큰 나중에 결과를 이제 가져오죠. 근데 우리나라는 현재 상공업을 이제 그 뭐지 경제를 되게 중시하잖아요, 현재는. 그리고 이와 함께 해외 팽창과 식민지 건설을 지원했다. 그러니까 수출하고 수입을 더 많이 하려고 한 거예요, 이와 같은 경우에는. 절대 군주는 상공시민 계층이 상공업 활동을 보호해주는 대신에 이들로부터 국가 운영에 필요한 재정을 지원받았다. 그러니까 지금 절대군주는 절대적으로 세다고 했지만 명칭으로는 실제적으로는 어떻다? 상공시민층을 보호해주고 있다. 그러니까 평민을 지금 대우해주고 있죠. 그쵸? 그러니까 서로 <coughs> 왕하고 상공시민층하고 서로 거래를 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내가 너 보호해줄게. 대신 너 나한테 이제 세금 더 내. 이런 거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평민들이 힘이 세집니다. 그 교과서의 지도에 보면 지도래 절대왕정 구조 날개끝 2번 있죠. 똥이. 여기 보면 절대군주는 그 한쪽으로는 봉건 귀족과 특권 상인 이들을 같이 아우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귀족 입장에서는 특권 상인이 미워요. 왜? 그들은 평민이잖아. 평민인데 귀족과 맞먹어. 왜요? 돈이 엄청 많으니까. 그걸 누가 보호해주고 있어요? 왕이 보호해주고 있어요. 절대 군주가. 그러니까 절대 군주는 봉건 귀족을 아울러야 돼. 약간 달래줘야 돼. 특권 상인을 보호해줘야 돼. 그러니까 절대 군주가 뭘 그래요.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다 없애버리던지 그냥 명령하면 되는데. 그러니까 약간 균형을 이루고 있는 거예요. 이 절대 군주는 봉건 귀족과 이 중상 시민이라고 할 수 있죠. 중상 이 특권 상인하고 상공업자들을. 그래서 결국은 이 시민계층이 성장하는 겁니다. 이 절대군주 시대 때. 그리고 이들이 나중에 이 봉건제를 엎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아무튼 시민계층이 성장하면서 중세 유럽 봉건제는 점차 쇠퇴했다. 그래서 귀족 중에서도 영국 같은 경우에는 귀족 첫째 아들에게만 그 귀족하고요. 둘째, 셋째부터는 그 귀족 자리를 물려줄 수가 없어요. 귀족의 권력은 땅에서 오는데 그 땅을 첫째 아들에게 다 주는 겁니다. 땅을 나누어주면 나중에 다 가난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첫째만 살리고 나머지는 이제 다 그냥 네 알아서 해라 그렇게 돼버려요. 그래서 둘째, 셋째는 이제 뭐 하느냐? 공부를 잘하면 대학에 가서 이제 학자가 되거나 뭐 교수가 되거나 그렇게 되고요. 아니면 이제 장사했어요. 장사. 그래서 얘네들은 영국 귀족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귀족 출신인데도 이제 나중에 그 상공업자가 이제 많이 들어서게 되고, 근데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좀 달랐어요. 프랑스에서는 귀족이 장사하면 평민 취급당합니다. 귀족 자기 뺏겨요.
그래서 나중에 유럽에서 그 상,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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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지? 산업혁명 있죠. 산업혁명. 산업혁명이 일어나는 데가 프랑스가 아니라 그래서 영국이에요, 여러분. 영국. 영국이 좀 더 그런 데 좀 자유롭죠. 아무래도. 물론 뭐 다른 요인이 있어요. 사실은 뭐 석탄이 난다, 석탄이 났고 뭐 증기가 만들고 뭐 그런 거 있는데 근본적으로 이제 그 사람의 구조, 생각의 차이가 좀 이제 나타난 거죠. 프랑스는 이제 야, 귀족이 어떻게 장사하냐, 어떻게 상인 수공업자냐 그런 마인드고, 영국은 그 사람들이 첫째 아들 빼고 이제 자기 귀족인데도 둘째, 셋째는 이제 귀족 그 자기를 물려받지 않으니까 약간 조금 그런 데에서 약간 좀 융통성이 있다고 해야 될까? 약간 그렇게 부드럽게 이제 간 거죠. 어쨌든 여기 이제 아무튼 그거를 이제 그런 가독입니다. 그 시민 세력이랑 시민이랑 그다음에 귀족 그 중간에 있었던 시대가 이 절대왕정이에요. 그래서 절대왕정은 봉건제도 있고 그다음에 이런 상인들의 세력도 커졌고, 현장 속으로 보면 중상주의 정책이 나오죠. 상공업을 중시하는 정책. 왜냐하면 돈이 많이 필요했다고 했어요. 돈이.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 중상주의는 이 세상에 그 부의 총량이 항상 일정하다고 보고 있다. 그러니까 세상에 돈은 정해져 있다. 그러면 다른 나라의 돈이 우리나라에 많이 가져오면 우리나라가 부자가 되겠죠. 그러면 수출을 많이 해야 되고 수입은 적어야 되겠죠. 이해되시죠? 여기까지. 그런데 뭐 영국, 프랑스, 네덜란드 다 중상주의 하면 솔직히 수출 안 되잖아요. 다 막 그 수입 못하게 하고 그러니까. 이해되시죠? 뭐 그래서 뭐 하느냐? 이제 아시아나 아프리카나 아메리카 가는 겁니다. 거기 가서 자신들의 물건을 팔 마켓, 시장, 그다음에 원료 공급지. 그래서 해외 식민지 개척이 이때 많이 일어나요. 뭐 실향로도 개척했는데 이거 뭐 못하겠어요? 다 이미 배 타고 그냥 가면 되는 거지 이제. 대신 아시아보다 더 강해야 되겠죠. 아프리카보다. 아메리카는 이미 이겼고 아프리카에서도 유럽이 그래도 잘한 것 같죠? 이제 문제는 아시아죠. 아시아는 옛날부터 강했습니다. 유럽보다. 근데 이제 뭐 뒤에 나오겠지만 뭐 유럽 같은 경우에는 과학혁명 해가지고 과학기술이 엄청나게 발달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이 이제 나중에 아시아의 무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기술이라든지 뛰어넘어 버리면서 아시아도 이제 결국은 유럽의 식민지가 되어버리죠. 근데 재밌는 거 우리나라는 아시아인인 일본의 식민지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렇죠. 인도는 뭐 영국 식민지고 베트남은 프랑스 식민지고 뭐 그랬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제 지금 우리가 절대왕정 배우고 있는데요. 절대왕정이 이제 절대군주라 그래요. 그 절대왕궁, 그 왕정이 그 왕을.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각 여러 나라의 대표적인 절대 왕정의 왕, 즉 절대군주죠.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에스파냐의 펠리페 2세예요. 이 사람이 최초로 이제 가장 먼저 했어요. 이거 지우개인데 이거 안 지워지나? 잘못 눌렀죠? 펠리페 2세. 약간 페리카나 생각나죠 또? 펠리페 2세. 그래서 가장 먼저 이제 했어요. 에스파냐. 에스파냐 스페인입니다. 가장 먼저 했다. 그래서 대서양 무역 주도 잡았고, 그 다음에 아메리카로부터 탈취한 가져간 금과 은, 새로운 것들을 이제 그 새로운 물품 이런 거를 보호하기 위해서 무역선이라든지 이런 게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약간 좀 튼튼해야 되겠죠. 해적 같은 게 이제 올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얘들은 그 무적함대 같은 거지 키워요. 무적함대. 그 내용이 여기 생각을 키워에 보면 무적함대라고 나오죠. 무적함대. 그리고 여기 펠리페 2세. 그리고 이 사람은 그 엘에스코리아 이걸 지었다고 하는데 밑에 보니까 사진이 있네요. 뭐 어떤 궁전 같습니다. 엘에스코리아. 약간 코리아 같은데 코리알이네, 코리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영국의 그 엘리자베스 1세. 당시 영국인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고, 하지만 결혼을 이제 안 했습니다. 뭐 나는 영국과 결혼하겠다 그런 말 했고요. 셰익스피어 뭐 이런 사람들 이제 그 후원했었고, 그 다음에 중상주의 정책을 펼쳤죠. 그 이유가 하나가 이제 동인도 회사를 세웠다. 이 엘리자베스 1세는 에스파냐의 무적 함대를 물리치면서 해상권을 장악했다. 모직물 공업을 국내 산업으로 발전시켰다. 이런 것들이 중요합니다. 어디 갔어? 엘리자베스 1세. 엘리자베스 1세는 그 펠리페 2세이죠. 펠리페 2세의 그 청혼을 물리쳐고, 왜냐면 엘리자베스 1세의 언니가 메리인데 메리가 그 펠리페 2세랑 결혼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 메리가 죽고 엘리자베스 1세가 이제 여왕이 되면서 펠리페 2세가 이제 영국도 갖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엘리자베스 1세 때 이제 결혼해달라 했는데 이제 나는 영국과 결혼하겠다 이러면서 이제 여기 옆에 있죠. 나는 영국과 결혼하겠다.
이게 쉽지 않죠. 여자가. 남자도 그렇지만 미혼을 하겠다. 최고 권력자인데 오직 나라를 위해서만 일하겠다. 이런 걸로 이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영국 같은 경우에는 여왕이 다스리면 나라가 굉장히 잘 된다. 약간 이런 속설이 있어요. 네, 프랑스는 이제 루이 14세 때 이제 절대 군주였고요. 이 사람은 이것만인데 중상주의 정책. 그 생각을 키워해 보면 이 사람은 재밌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복장도 되게 특이하죠. 그렇죠? 이렇게 약간 밑에는 스타킹인가? 여기 하이힐 같은 거 신었고, 그렇죠? 그래서 베르사유 궁전이라는 엄청난 궁전을 지어요. 요거 스스로 태양왕이라 그러고 재무장관 콜베르를 등용해서 평민 출신일 겁니다. 이 사람 등에서 중상주의 정책을 강화했다. 대체로 중상주의를 했죠. 돈이 많이 필요하니까. 근데 이 사람은 돈을 너무 많이 썼어. 국가, 그것이 바로 나다. <laughs> 내가 국가야. 엘리자베스 1세는 국가랑 결혼했는데 프랑스는 국가가 그냥 루이 14세예요. 그렇죠? 이 사람은 진짜 뭐라고 해야지? 그 절대군주에 있어서 가장 정점을 찍었다, 이렇게 보여질 것 같습니다. 베르사유 궁전 이게 보이고 굉장히 커요. 지금 이 일부분만 나왔는데 이건 진짜 엄청 큽니다. 아무튼 그래요. 그다음에 동유럽. 동유럽은 이제 독일 동쪽 부분이 이제 독일 동유럽이고, 여기서는 일단 여기는 상공업자가 별로 없어요. 아까 상공계층을 이게 보호해줬잖아요. 절대군주가. 그 돈이 많이 없기 위해서. 근데 얘들이 없기 때문에 돈이 많이 <laughs> 벌었겠죠. 그쵸? 뭐라도요. 그래서 얘네들은 그 군주가 그 돈 대신 지식으로 많이 그 메꾸려고 했어요. 개혁을. 그래서 계몽군주가 등장했다. 이 계몽군주는 계몽주의 사상을 배운, 알고 있는 이런 군주예요. 계몽군주. 첫 번째 러시아의 표트르 대제는 서유럽파 정책을 펼쳤어요. 왜냐하면 러시아는요, 몽골의 지배를 받았기 때문에 아시아틱해요. 약간 아시아풍이 많습니다. 그걸 깨고 유럽으로 가기 위해서 상트페테르부르크 같은 새로운 도시를 이제 개척하기도 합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 스웨덴과 전쟁에서 승리해서 발테르 확보, 상트페테르부르크를 건설했다. 서구화 정책으로 귀족의 상징인 긴 수염을 자르려고 명령했다. 그래서 서양처럼 여기 수염을 깎는 이발사 있죠? 이렇게 그래서 서유럽처럼 이렇게 하겠다.
그 다음에 프로이센은 이제 독일을 통일한 국가입니다. 이 프로이센이 프리드리히 2세는 나는 국가 제일의 심부름꾼이다. 그래서 일을 많이 했어요. 이 왕이. 이것저것 많이. 그리고 이 사람은 진짜 유식한 사람이에요. 이것저것 많이 했고 전쟁에 있어서도 거의 천재입니다. 나폴레옹이 이전에 유럽에서 군사 천재는 바로 이 사람이었었어요. 프리드리히 2세. 상수식 궁정을 지었다. 베르사유 궁전을 본다. 이 로코코 양식이라고 그러는데 아기자기한 뭐 그런 게 로코코 양식이거든요. 상수식 궁정은 베르사유 궁전보다 훨씬 작습니다. 여기도 볼만해요. 한번 예전에 전 TV로 봤죠. 그렇죠? 뭐 세계 기행인가? 그러니까 어떻게 멋있더라고요. 여기도. 그래서 나중에 유럽 여행 갔을 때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도 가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17, 18세기 유럽 문화. 아까 절대 왕정이 16세기에서 18세기까지라고 했죠. 그렇죠? 그때 이제 16세기까지는 아무래도 르네상스 문화가 이제 좀 강했던 모양인 것 같고, 그래서 17, 18세기 때는 어떤 문화가 있었냐? 일단 뉴턴을 빼먹을 수 없습니다. 뉴턴. 과학자죠. 만유인력의 법칙. 그래서 세상의 법칙, 이 우주의 법칙은 이 있다. 그러니까 세상은 다 법칙에 따라 움직인다. 이걸 이제 익혔던 사람이죠. 그래서 이걸 쓴 책이 프린키피아라는 이제 책을 쓰죠. 원리. 그리고 이 과학혁명이라 그래요. 그래서 과학혁명. 예전에는 다 성경 말씀 또는 교회에서 말하는 게 진리였는데, 이제 절대왕정하면서는 이제 뭐 중세시대 때가 이제 그런 것들이 물론 힘이 있었겠지만, 이 과학혁명을 거치면서 많은 그 사람들이 이제 과학이 더 중요하다고 이제 보는 거죠. 이제 물론 이때도 교회가 힘이 약했던 건 아닙니다. 그래서 과학혁명으로 세상을 합리적으로 본다. 이성을 중시한다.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합리적. 근대 철학도 발달했다. 근대 철학. 근대 철학이 이제 데카르트 같은 사람이에요. 데카르트는 그 영역법을 되게 중시했어요. 영역. 수학에서 말하는 영역. 그러니까 보편적인 것에 먼저 토대를 두고 그 나머지를 이제 추론하는 비법이죠. 수학이 그런 거죠. 이제 지식, 이성을 강조했고, 그의 반대가 이제 귀납이잖아요. 귀납은 개별 사실들을 가지고 추론해서 보편적인 법칙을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그건 이제 파스칼 이런 사람인데 여기서는 그런 사람이 안 나왔어요. 이 중학교 과정에서는 보니까.
그 다음에 로크. 로크는 철학자이면서도 의사이기도 했던 사람이고요. 다재다능했어요, 이 사람도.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이 사회가 계약을 맺었다고 이제 이성적으로 생각한 겁니다. 실제로 그랬다는 게 아니라. 근데 그의 말대로 실제로 돼버렸어요. 웃기죠. 현상을 보고 법칙을 만든 게 아니라 <laughs> 법칙을 만들고, 법칙이 뭐다? 이 국가라는 것은 사람하고 사이를 계약을 맺었다. 그래서 국가가 만약에 그 계약을 어겼다? 그러면 국민은 저항할 수 있다. 근데 왕권 신수설에서는 왕에게 그 목소리를, 그 왕에게 잘못을 꾸짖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신의 대리자잖아요, 왕은. 신으로부터 권력을 받았으니까. 아니, 신에게 어떻게 따져요, 우리가. 신이 뭐라고 해야지, 왕에게. 그런데 이제 이 로크의 이러한 저항권이라고 그래요. 이거 저항권. 이 저항권 같은 경우에는 그 국가가 잘못하면 우리가 이제 뭐 들고 일어날 수도 있다, 저항할 수 있다, 민주주의 운동할 수 있다, 뭐 이런 걸로 이제 들리죠. 그래서 이렇게 사람이 생각, 이성, 이걸 통해서 진보를 믿는 것을 이제 계몽사상이라고 그래요. 계몽사상. 그러니까 이 과학혁명이 계몽사상에 진짜 많은 영향을 준 겁니다. 그래서 볼테르, 몽테스키외, 루소 이런 사람들이 이제 등장하게 되었고, 이 밑에 사람들이 있으니까 한 번에 그냥 한 큐에 묶여서 갑시다. 이 밑에 보면 보이죠? 볼테르, 동그라미 4번 볼테르. 이 사람은 언론, 신앙 언론, 출판의 자유가 민주주의의 기초다. 우리나라가 지금 알고 있는 상식하고 같죠? 볼테르는 아마 귀족 출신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렇고요. 몽테스키외는 국가 권력은 사법 세 개로 나누자. 삼권분립이죠. 이것도 우리가 현대 민주주의의 그 기본이죠. 그러니까 이런 기본들이 이때 나온 거예요, 여러분들. 300, 400년 전에, 300년 전에. 그러니까 여러분이 나중에 시간이 났을 때 이 사람들의 책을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이 몽테스키외라든지 볼테르의 책들이 있어요. 뭐 청소년 문고 같은 거 있거든요. 그걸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그게 여러분 교과서에서 얘기하고자 하는 그 오리진이에요. 오리지널이에요, 그게. 오리지널을 알으면 훨씬 더 도움이 되잖아요. 지식을 이제 여러분이 얻는 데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이런 책을 좀 많이 읽어보는 게 도움이 됩니다. 나중에 뭐 수능이 그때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것도 있고 사람의 사고력 키우는 데도 되게 좋습니다. 반대로 뭐 과학자들 있잖아요, 여러분들. 뭐 아인슈타인이라든지 유명한 과학자들도요. 이런 사람들 책 많이 읽었어요. 뭐 중고등학교 때도 읽었습니다. 그래서 과학자인데.
자, 그렇고 여러분은 이제 뭐 도서관에서 쉽게 볼 수 있잖아요. 뭐 이런 사회책이라든지 뭐 과학책이라든지, 그렇죠? 여러분 수준에 맞는 청소년 문구라도 있고, 그래서 그런 책을 좀 많이 읽어보시면 확실히 공부에도 많이 도움이 되고요. 여러분의 지적 수준도 되게 높아집니다. 그래서 이런 다시 와서 이 계몽 사상가들이죠. 이 계몽 사상가들은 뭘 주장하느냐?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법칙을 만든 거죠. 그렇죠? 법칙으로 이 현실을 바꾸려고 했던 거예요. 무지와 미신의 타파. 이거는 이제 왕권 신수설 같은 게 이제 무지하고 미신이다 이거죠. 불합리한 제도. 나중에 이제 신분제도 이제 건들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신분제도. 그리고 이런 몽테스키외와 루소와 같은 주장들은 미국 혁명과, 아이고 또 번개가 쳤네. 프랑스 혁명에 영향을 줍니다. 그러니까 뭔가 인간이 뭔가 창조해서 만들어낸다는 게 참 무서운 것 같기도 합니다. 여러분이 뭘 지금, 우리들은 진짜 지금 뭘 만들고 창조하고 있을까요? 그게 지금 당장 영향을 주지 않더라도 훗날 영향을 주는 경우가 <coughs> 종종 있더라고요. <coughs> 좋습니다. 그래서 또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이 세상에 좀 좋은 걸 만들어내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도 우리의 가치도 그렇고 우리 영혼을 위해서도 그렇고. 이거는 이제 고등학교 가면 이런 뭐지? <coughs> 토론 활동? <coughs> 이런 걸 이제 종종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콜럼버스가 과연 좋은 사람인가 나쁜 사람인가 약간 그런 거. 추앙받는 콜럼버스. 그러니까 선생님이 발표 수업했을 때는 아무래도 1492년 그거 있잖아요. 그 Conquest of Paradise, 낙원의 그 정복. 그건 이제 콜럼버스가 콜럼버스 약간 영웅시하는 약간 그런 면이 없잖아 있죠. 근데 그래서 미국의 현재 여러 주에서는 매년 10월 둘째 주 월요일, 이제 얼마 안 남았네. 콜럼버스의 날이 지정. 콜럼버스의 개척 정신, 그쵸. 그 사람이 모든 사람의 조롱과 그걸 다 이겨내고 엄청난 일을 했죠. 그거 비록 모기 총독이라는 별명을 얻었긴 했지만, 그래서 탐험 정신을 기념하는 행사를 열리고 있다. 근데 그에 반해서 반대해 보면 원주민 저항의 날이라는 게 있어요. Columbus Day라고 딱 있네요. 그쵸? 여기에 보면 약 1억 명이었던 아메리카 원주민 수가 150년 만에 300만 명으로 줄어들었다. 이거 몇 퍼센트 줄어든 거야 도대체? 10%면 1000만 명인데 90% 이상이 죽었다는 얘기잖아요.
아까 뭐 천연두라든지 홍역 이런 전염병으로. 그것뿐만 아니라 일을 엄청 시켰죠. 그 여러분 노가다라고 하나요? 막노동? 그보다 더 강도가 강했습니다. 뭐 금은 캐고 플란테이션 이런 게 했던 게. 베네수엘라의 전 대통령 우고 차베스는 2002년 콜럼버스와 아메리카 대륙 상륙이 10월 12일을 원주민 저항의 날로 바꾸었다. 아이고야. 여긴 남아메리카네요. 그쵸? 미국에서도 이날이 원주민의 날로 바꾸고 토착 원주민끼리 기리는 주가 늘고 있다. 미국에서도 이렇게 있다. 콜럼버스는 약간 좀 나쁜 놈으로, 나쁜 사람으로 보고 있죠. 그쵸? 그래서 이 반대 시위가 이제 보입니다. 콜럼버스에 대해서. 그래서 콜럼버스의 발견은 인류 역사상 가장 큰 학살을 초래한 사건이야. 이렇게 반대 입장이고, 콜럼버스의 발견 이후 세계는 더욱 확대되었어. 이렇게 긍정적인 입장. 그리고 이제 여러분 생각이 좀 지식, 뭔가 생각을 하려면 거기서 좀 알아야 되잖아요. 솔직히. 뭘 알아야 뭐 거기서 생각을 하고 창조를 하고 그러니까. 그렇죠? 그래서 중학교 때는 좀 여러분 요거에 대해서 기본적인 것을 좀 아시고, 고등학교 올라가가지고 여러분 생각이 더 이제 책도 많이 읽고 그럴 테니까, 그쵸? 생각도 많이 하고 그때 이제 여러분이 잘 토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잠깐만, 복습을 해야 되는 게 있나? 복습해 볼까요? 아, 절대왕정 우리가 배웠죠? 절대왕정. 절대왕정은 정치 이론이 뭐예요? 왕권신수설. 경제제도는 중상주의 정책. 그쵸? 그래서 그 최초의 절대군주인 그 에스파냐에서는 펠리페 2세, 무슨 함대? 무적함대. 그 다음에 그걸 무찌른 영국의 엘리자베스 1세. 회사가 무슨 회사? 동인도 회사. 그 다음에 바다 건너서 프랑스는 루이 14세. 스스로 무슨 왕이라 한다면 태양왕. 그 태양왕이 사는 그 궁궐이 베르사유 궁전. 그래서 아폴로 조각이 많아요. 그 베르사유 궁전에. 그 다음에 이제 동유럽은 상공시민층이 이제 부족하죠. 그래서 공부를 많이 했다 했습니다. 그래서 계몽군주를 자처했고요. 그리고 러시아에서는 서구화 정책을 펼쳤던 군주가 표트르 대제, 그렇죠? 그 다음에 그 독일을 통일시켰던 그 프로이센에서는 프리드리히 2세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17, 19세기 때는 이제 뉴턴의 만유인력 법칙으로 이 세상이 그죠? 법칙을 이루어져 있다. 이거 이제 깨닫게 되고, 그래서 근대 철학도 계몽주의가라는 게 나타나죠. 계몽주의. 그래서 그 삼권분립을 외쳤던 사람은 몽테스키외. 약간 몽키 생각해서 몽키. 이 사람은 프랑스 귀족이긴 한데, 그 다음에 이제 저항권에 주장했던 사람이 이게 로크하죠. 똑똑. 야, 니네 국가 우리 계약했어. 근데 니네가 계약 깨면 어떻게? 이게 로크가 저항권 이제 했던 사람이고, 그 다음에 루소가 뭐였지? 잠시만요. 아, 루소를 안 했구나, 여기. <laughs> 그러니까 루소 안 했잖아. 그쵸? 약간 페이지 몇 쪽이야 이거? 126쪽. 루소. 루소에서는 여기서는 국가는 사회계약을 통해 만들어졌다. 근데 사회계약설은 사실은 이 사람만 한 게 아니에요. 로크도 했고, 그다음에 홉스 뭐 이런 사람도 했는데, 어쨌든 정부는 모든 사람이 보편적으로 원하는 것을 실천해야 된다. 요거. 그래서 이렇게 루소 알아두시면 되겠고, 루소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이 사람이 이제 뭐 프랑스 혁명에 영향을 주죠. 몽테스키외랑 같이. 그러면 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